승무패 삼십팔 회차 현미경 분석 일 부 첫 번째 경기는 산프히로 대 가와사키 경기입니다. 저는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고, 현미경 분석 일 부 일 번부터 칠 번 경기는 전체 공개로, 그리고 팔 번부터 십사 번 경기는 분석 내용과 최종 픽은 멤버십 전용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산프히로 대 가와사키 빅매치인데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양팀 모두 분위기가 좋은데 산프히로가 좀 더 낫다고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J리그 오 연승의 상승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경기에서 이 실점밖에 하지 않으면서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이번 시즌 J리그에서 열일곱 경기에서 십이 실점밖에 하지 않으면서 산프히로가 J리그에서 최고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단한 방패라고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 가와사키 같은 경우에는 날카로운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J리그에서 열일곱 경기에서 스물여덟 골을 넣으면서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가시마와 함께 가장 많은 득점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가와사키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맞대결 자체가 무승부가 있었고, 지난 시즌 원정에서도 산프히로가 일 대 일 무승부, 가와사키 상대로는 이 연속 무승부를 거두고 있기 때문에 이 무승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가와사키가 이번 시즌 J리그에서 무승부가 여덟 번, 최다 무자비 일 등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충분히 산프히로의 수비 조직력을 고려한다면 무승부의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먼저 양팀의 공격 패턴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프히로가 이번 시즌에 간접 세트피스로만 여덟 골을 넣어주면서 세트피스 강팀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가와사키 역시 산프히로 이상의 세트피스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접 세트피스 아홉 골, 직접 세트피스 한 골 더해서 세트피스 득점 열 골로 J리그에서 가장 많은 세트피스 득점을 하고 있는 팀 중에 하나가 바로 가와사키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세트피스 공격력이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산프히로가 짠물 수비팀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트피스 실점이 한 골로 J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세트피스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와사키가 제 아무리 세트피스 득점이 가장 많은 팀이라고 할지라도 산프히로 역시 세트피스 실점이 가장 적은 팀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득점이 의외로 많이 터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와사키 역시 세트피스 실점이 세 골밖에 되지 않아서 산프히로 역시 주요 공격 패턴이 제가 세트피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양팀 모두 세트피스 공격력과 수비력이 모두 좋다는 점에서 의외로 양팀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세트피스로 서로 재미를 보지 못한다면 이 경기는 무승부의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가와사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트피스뿐만 아니라 측면 크로스에 의한 득점도 상당히 많은 팀인데 산프히로가 측면 크로스 수비 역시 나쁘지가 않고 무엇보다 가와사키 같은 경우에는 주전 왼쪽 측면 수비 자원인 소타 선수가 최근에 부상으로 빠져 있는데 이 선수가 어시스트가 상당히 많은 핵심 풀백이라는 점에서 가와사키 특유의 왼쪽 측면 공격력이 조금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래도 최근에 기세가 좋은 산프히로가 패하지 않는 경기, 특히나 짠물 수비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가와사키의 최다 무자비 면모까지 고려해서 일 번 경기 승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제이리그 경기입니다. 감바오사카 대 가시마 경기인데 이 경기 승패로 가르면서 감바 쪽 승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직전 회차에서 요코마리 원정에서 패배를 당하면서 통수를 쳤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러한 양상이 이어질 가능성이 조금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원정에서 성적이 떨어지는데 홈에서 팔 승 일 무 일 패이지만 원정에서는 사 승 사 패로 기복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감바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오 승 삼 패이기 때문에 원정에서의 이 승 삼 무 오 패보다는 확실히 홈발을 받는 것이 감바 오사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물론 최근 상대 전적은 가시마 상대로 아홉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칠 패 굉장히 열세에 빠진 감바 오사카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가시마가 충분히 체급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제가 무승부 빵꾸 가능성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굳이 승패로 가르는 이유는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무승부가 딱 한 번, 제이리그에서 무승부가 가장 적은 팀이기 때문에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조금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무엇보다 감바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실점이 제이리그에서 이번 시즌 가장 많은 팀이기 때문에 수비 조직력 측면에서는 확실히 가시마가 앞선다는 점에서 감바오사카에 떨어지는 수비 조직력까지 고려한다면 무승부보다는 승패가 갈릴 것으로 보이고, 무엇보다 주전 수비형 미드필더 토쿠마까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감바오사카의 수비 불안감은 조금 더 가중이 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가시마 역시 핵심 중앙수비수 세키가와 선수가 최근에 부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원정에서 기복이 심한 가시마가 지난 요코마리 원정처럼 통수를 칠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가와사키와 마찬가지로 열여덟 경기에서 스물여덟 골을 넣으면서 득점 선두이기 때문에 공격력 역시 가시마가 좀 더 낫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짧은 숏패스 패턴에 의해서 여섯 골을 넣고 있고 감바 오사카 역시 짧은 숏패스 패턴으로 여섯 골을 넣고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공격 상황에서 세밀한 짧은 패턴 패스 플레이로 득점을 많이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수비적인 측면을 보시면 가시마가 쇼패스 패턴에 의한 실점이 한 골로 상당히 적고, 반대로 감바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득점도 많지만 쇼패스에 의한 실점이 무려 여섯 골로 상당히 많기 때문에 가시마가 확실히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유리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수비 상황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트피스 실점이 다섯 골로 삼십삼 퍼센트의 실점을 세트피스로 당하고 있는데, 감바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세트피스 득점이 두 골로 상당히 적은 편이기 때문에 세트피스 실점 비중이 높은 가시마 입장으로서는 감바 오사카에 떨어지는 세트피스 공격력은 호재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경기 무난하게 가시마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지난 회차에서도 봤듯이 지 지난 회차에서 요코마리 원정에서 통수를 쳤기 때문에 가시마가 확실히 원정에서의 기복이 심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감바 같은 경우에는 홈발을 받는 데다가 그래도 최근 패턴적으로 봤을 때도 리그 이 연속 무승부가 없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패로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K리그로 옵니다. 에프씨 서울 대 제주 경기인데 이 경기 승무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승패로 한번 갈라보고 싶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첫 맞대결 이번 시즌 이월에 제주가 홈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 승패로 갈라보고 싶었지만 확실히 제주 역시 원정에서는 일 승 삼 무 사 패로 홈보다는 원정에서 경기력 기복이 상당히 심하고 이 패턴적으로도 리그 이 연승이 없었던 제주이기 때문에 연승이 힘들다고 본다면 K리그에서 무승부 일곱 번으로 최다 무자비 일 등을 보여주고 있는 에프씨 서울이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래도 용병 공격수 루카스 실바 선수가 리그 두 경기 연속골을 넣어주면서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골 결정력을 어느 정도 해소를 해주고 있지만 여전히 K리그에서 열여섯 경기 열세 골로 득점 꼴찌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에프씨 서울이 또다시 골 결정력 난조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실점 이 등을 달리면서 짠물 수비를 바탕으로 최근에 리그 다섯 경기 이 승 삼 무 무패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제주 역시 공격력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점에서 홈에서의 에프씨 서울 수비 조직력을 깨기에는 조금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제주 역시 최근에 세 경기 일 승 이 무 무패, 특히나 이 무 상대가 전북 김천상무였기 때문에 확실히 자신들보다 체급이 높은 팀을 상대로는 지지 않는 경기를 하는 경향이 최근에 있기 때문에 서울 원정에서 무승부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제주 역시 서울과 마찬가지로 서울 다음으로 득점이 적은 팀이기 때문에 빈공에 발목이 잡힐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일 차전 맞대결 제주가 홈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당시에 점유율은 에프씨서울이 오십육 퍼센트로 근소하게 높게 가져갔지만 슈팅 숫자 구 대 구, 기대 득점을 보시면 제주가 두 골이나 넣었지만 영 점 오오 대 영 점 삼오로 상당히 양팀 모두 기대 득점값이 낮았던 굉장히 지루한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양팀의 떨어지는 골 결정력을 고려한다면 득점이 많이 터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시면 K리그에서 fail to score 무득점 경기가 가장 많은 팀이 바로 에프씨서울이고 제주 역시 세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여전히 저득점 경기가 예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양팀 모두 골 결정력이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고 평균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이 에프씨서울이 가장 적고 제주 역시 세 번째로 골 결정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가 나온다면 영 대 영이나 일 대 일의 저득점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래도 에프씨서울이 최근에 용병자원 루카스 실바 선수의 골 감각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 최근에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꾸역승을 거둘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삼 번 경기 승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전북 대 울산 현대가 더비 빅매치입니다. 이 경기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승무패 어떤 경기 결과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매치인데 그만큼 양팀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이고 최근 기세로만 보면은 전북이 좀 더 앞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K리그 열두 경기에서 팔 승 사 무 무패를 달리고 있는 전북이고 울산 같은 경우에도 현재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삼 무 무패를 달리고 있지만 확실히 원정에서는 이 연속 무승부에 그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북은 전진우 선수가 최근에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 리그 여덟 경기 팔 골 일 도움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직전 대구전에서도 득점포를 가동한 전진우이지만 대구전에서 눈 쪽 부상을 당하면서 눈 부위가 굉장히 많이 부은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전진우 선수의 눈 부상이 얼마만큼 회복이 됐을지도 이 전진우 선수의 컨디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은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즌 첫 맞대결은 울산이 홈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고 최근에 전북이 울산 상대로 일 승 이 무 오 패 상당히 열세이지만 홈에서는 이 승 이 무로 무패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전북의 기세를 고려한다면 쉽게 패할 것 같지 않은 경기입니다. 다만 전북이 홈에서는 삼 승 사 무 일 패로 오히려 원정에서의 육 승 일 무 일 패보다 홈에서는 무승부 비중이 상당히 늘어나는 점은 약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북 같은 경우에는 열여섯 경기에서 십일 실점으로 최소 실점 일 등, 열여섯 경기 스물네 골로 득점도 일 등이기 때문에 현재 K리그에서 공수 밸런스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주전 수비수 김영빈 선수와 공격수 콤파뇨 선수가 부상 여파로 출전이 불투명하고, 특히나 이 콤파뇨 선수가 헤딩, 뚝배기가 굉장히 좋은 자원이기 때문에 콤파뇨 선수까지 이번에 또다시 빠지게 된다면 전북 입장으로서는 또다시 전진우 선수의 결정력에 기대를 걸 수밖에 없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울산 같은 경우에는 용병 공격수 에릭 선수가 최근에 리그 네 경기 네 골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제 아무리 울산이 원정이라고 할지라도 에릭 선수의 골 결정력이 나와준다면 쉽사리 패할 것 같지 않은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울산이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다고 말씀을 드렸고, 경기 내용 역시 슈팅 숫자 십오 대 팔, 기대 득점 일 점 육사 대 영 점 사팔로 울산이 훨씬 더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다만 당시에는 전북이 발동이 걸리기 전이었고, 특히나 전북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공격수 전진우 선수가 이때까지만 해도 백업으로 후반전에 투입이 됐을 정도로 전진우 선수가 터지기 전이었던 전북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번 매치업은 분위기가 사뭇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진우 선수가 최근에 여덟 경기 여덟 골, 직전 경기 대구전에서도 일 골 일 도움을 넣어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북의 전진우 선수의 발끝에 기대를 걸 수가 있고, 반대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에릭 선수가 리그 네 경기 네 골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진우 선수와 에릭 선수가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일 대 일 정도의 무승부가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팀 모두 승리를 거두면 좋지만 사실 양팀의 기세가 워낙 좋고 의외로 이 경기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는 양상이 나올 가능성, 특히나 양팀 모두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 나올 수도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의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기 때문에 사 번 경기 단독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안양대 대전 경기인데 이 경기 승패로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대전이 분위기가 썩 좋지 못하기 때문에 안양 쪽 충분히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전 쪽으로 현재 승리 투표율이 몰려있는데, 대전 같은 경우에는 수비수 안톤, 미드필더 밥신이 부상으로 최근에 이탈이 되면서 굉장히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 주춤하고 있고, 직전 포항과의 홈경기에서는 황선홍 감독이 조금 전술 변화를 가져가면서 승부수를 뒀지만 포항과의 홈경기에서도 일 대 삼 패배를 당했습니다. 반대로 안양 같은 경우에는 강원 원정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여섯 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에 용병 공격수 마테우스 선수와 모따 선수가 골 감각이 돌아오고 있는데, 이 마테우스가 강원 상대로 두 골, 모따 선수가 강원전에서 한 골 포함해서 최근에 리그 네 경기 두 골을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에프씨 안양 역시 홈발을 받는 팀이라는 점에서 홈에서 최근에 경기력이 좋지 못한 대전을 상대로 마테우스와 모따가 터져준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제가 무승부는 가져가지 않는 이유는 이 안양 같은 경우에는 득점이 사 등으로 공격력은 상당히 준수하지만 실점 부문에서 두 번째로 많은 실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안양의 빠꾸 없는 공격 축구가 나온다면 대전에게도 충분히 승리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양팀 일 차전 맞대결 같은 경우에는 대전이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는데 당시 대전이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지만 통계적으로 보시면 오히려 슈팅 숫자가 안양이 이십 대 십으로 두 배 많았고 기대 득점 역시 일 점 구팔 대 일 점 영칠이었기 때문에 안양이 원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내용 자체는 전혀 밀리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안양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양팀 모두 이번 시즌 무실점 경기 클린시트가 상당히 부족한데 안양 같은 경우에는 홈 아홉 경기 중에서 한 경기밖에 없었고 대전 역시 원정 여덟 경기 중에서 무실점 경기가 두 경기로 상당히 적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양팀의 떨어지는 수비 조직력 그리고 안양의 공격력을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무승부보다는 승패가 갈릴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대전의 좋지 못한 경기력까지 고려해서 오 번 경기는 한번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 K리그 투 경기인데 충북 청주 대 경남 경기입니다. 충북 청주의 패배, 경남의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저는 이 경기는 분석 자체가 조금 불가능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양팀 모두 K리그 투에서 수비가 상당히 불안합니다. 리그 열세 경기에서 실점이 가장 많은 것이 바로 충북 청주이고 경남 역시 세 번째로 실점이 많은데 제가 그래도 굳이 경남의 승리로 가는 이유는 이번 시즌 삼월 첫 맞대결에서는 경남이 홈에서 삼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당시에 경남이 슈팅 숫자 이십사 대 구로 압도적인 경기 운영을 했었기 때문에 일 차전 경기 결과를 바탕으로 그래도 경남이 좀 더 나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나 싶고, 충북 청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리그 네 경기 이 무 이 패 하락세에다가 주포 공격수라고 볼 수 있는 용병자원 가브리엘이 최근에 리그 세 경기 무득점, 그리고 주전 미드필더 김영환까지 퇴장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악재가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 경남 역시 최근에 리그 사 연패 수렁에 빠졌다가 그래도 천안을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어느 정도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일 차전 맞대결 완승 기억과 더불어서 천안 상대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굳이 하나를 고르자면 그래도 경남이 근소하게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양팀 모두 지금 보시는 것처럼 K리그 투에서 수비가 상당히 불안한데 경남 같은 경우에는 원정 여섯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가 한 경기, 충북 청주 같은 경우에도 홈에서 무실점 경기 한 경기로 양팀 모두 실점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수비 조직력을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사실 승무패가 모두 보이지만 일 차전 맞대결 경기 결과 경남의 삼 대 영 완승을 근거로 해서 육 번 경기는 충북 청주의 단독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미경 분석 일 부 마지막 경기 칠 번 경기로 들어온 안산 대 성남 K리그 투 경기입니다. 저는 이 경기 승무패로 지으면서 안산 쪽 이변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액면가로는 현재 성남 승리 쪽의 투표율이 굉장히 몰리고 있는데 이변의 리스크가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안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K리그 투에서 득점이 두 번째로 적고 실점도 네 번째로 많아서 최하위권이기 때문에 승리를 기대하는 것은 조금 오바일 수 있겠으나 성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리그 여섯 경기 삼 무 삼 패 하락세에다가 K리그 투에서 득점이 네 번째로 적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성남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은 떨어지지만 실점은 두 번째로 적은 팀이기 때문에 성남의 짠물 수비를 고려했을 때 안산이 쉽사리 득점을 하기에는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안산 쪽 승리까지 굳이 가져가는 이유는 성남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떨어지는데 이번 경기 팀 내 최다 득점 공격수인 용병자원 후이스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됩니다. 성남에서 이번 시즌 일곱 골을 넣어주면서 독보적으로 골 결정력이 가장 뛰어난 후이즈이기 때문에 이 후이즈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된다는 점에서 안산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되고, 무엇보다 성남 같은 경우에는 K리그 투에서 무승부가 여섯 번으로 무승부가 가장 많은 팀이기도 하기 때문에 무승부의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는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시즌 첫 맞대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성남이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이겼지만 당시 경기 내용을 보시면 점유율을 오히려 안산이 오십오 퍼센트 가져갔고 슈팅 숫자 십일 대 팔로 경기 내용 자체는 팽팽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성남의 주포 공격수 후이즈가 경고 누적으로 빠진다는 점에서 안산 이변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기 때문에 칠 번 경기는 한번 과감하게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약 이십일억 원이 이월된 축구 승무패 삼십팔 회차 현미경 분석 일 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팔 번부터 십사 번 경기는 이 부 분석에서 다뤄드리고, 현미경 분석 이 부 같은 경우에는 풋볼살롱 유튜브 멤버십 회원 전용 영상으로 공개를 드리기 때문에 풋볼살롱 유튜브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셔서 나머지 팔 번부터 십사 번 경기 분석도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